고니가 지금 티어 포 레이드 배틀 어, 잠만보가 뜨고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도망을 가야 될 것 같아요.
도망하고 이번에는 이기겠죠?
자, 삼, 이, 일, 총 여섯 명의 도전입니다. 이번에는 꼭 잠만보를 잡을 수 있을까요? 자, 기운 넘치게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도전이죠?
그렇죠. 세 번째 도전입니다. 자, 영린 나갑니다.
영민 나가고 망나뇽 괜찮죠?
자, 네, 망나뇽 괜찮죠? 망나뇽은 일단 공격이 괜찮아요.
좀 있으면 삼천대예요.
오, 멋있네요. 무려 씨피가 이천구백십구인데요.
음,
자, 영린 한번 써볼까요? 자, 자, 열심히 두들겨 봅시다.
두들겨 두들겨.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들두들.
잠만보 이기는 노래 있나요?
<coughs> 잠만보를 이겨라, 잠만보를. 자, 지금 보시면 마기라스, 어.
아까보다는 확실히 잘 까지네요.
네, 그렇죠. 자, 마기라스와
이거
코뿌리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저 괴력몬도 보이는데.
고령문도 보이고.
자, 잠만보를 소환하겠습니다.
어딨지?
자, 파괴광선은 자, 피해주고요.
이거를 까세요. 계속
자, 여러분들의 공격을 위해서 고니가 피하지 않고 공격을 하다가 꾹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괴광선 나갑니다.
파괴강 또 파괴. 완전 아기장만 보네요.
그렇죠.
<laughs>
파괴광선 또 피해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만보 너무 귀엽다.
오, 꽤나.
<laughs> 자, 지금 잠만보의 피가 노란색이 됐어요. 이쯤 되면은
근데 좀 아슬아슬하지 않아요?
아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어.
자, <coughs>
아, 보기에 이거 진짜 빨리 까야 될 것 같은데. 이제부터 진짜 피하지 말고 누르세요. 애들 많으니까.
자,
파괴, 파괴 가서
<coughs> 고니가 고니한, 고니한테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싸워드릴까요?
사례가 걸렸나봐요. 자, 코뿌리로 될까요? 자, 코뿌리다, 코뿌리. 자, 지금 뒤에, 앞, 앞에 코뿌리, 옆에 코뿌리, 뒤에 코뿌리, 옆에 코뿌리. 자, 코뿌리다, 코뿌리 나갑니다.
피하지 말고 계속 때리세요.
<laughs>
지금 이제 진짜 피하는 시간 아니에요. 완전 진짜 이...
지진이 나갑니다. <laughs>
어, 진짜 아슬아슬하다.
자, 누가 이게 넥슬라이스 방금 봤나요?
진짜 아슬아슬.
손, 손 모양 봤어요?
계룡몬이요?
네, 괴력몬의 넥슬라이스. 자, 이길 것 같아요.
오, 과연 이기겠네요.
네, 이겼습니다.
와,
어, 이거 넥슬라이스만 나오는데, 이거 넥슬라이스 이거 나오는데, 이거 누구예요?
거기 뭐야?
자, 이겼습니다.
오, 이겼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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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볼은 아홉 개고요. 잠깐만, 뭐, 이거 실화냐?
<laughs> 에이알 모드.
<laughs> 에이알 모드 실화냐?
어, 에이알 모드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 초상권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
<laughs>
깜짝 놀랐네요. 에이알 모드로 잡힐 줄이야.
씨피 대박이다.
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reat, great, great 떴어요. 지금 굉장히 잠만보가 잡힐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예, 느낌이.
아,
근데 잠만보는 도망가진 않겠죠? 자, 어, 뭐야?
아, 아껴 써야 돼요.
화이! 와우! 와우! 자, 자, 나이스 떴어요. 나이스가 떴다는 건 왠지 잡힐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나, 잡힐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잡혔어요. 가 아니네요. 자, 그렇다면 라즈 열매 한 번 더 먹을게요. 씨피는 천팔백구십구. 무려 볼이 다섯 개나 남았어요. 뭐 이거 뭐, 어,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 방금 엑슬로스 아니에요?
와우!
와,
둘, 셋! <laughs>
아, 진짜 간쫄련.
아, 진짜. 오늘 설마 잠만보. 자, 자, 기를 모아주세요. 여러분들, 기를 모아주세요. 고니가 잠만보를 잡을 수 있게 기를 모아주세요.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잠만보가,
하늘로 날아갈 것 같은 느낌.
자, 이번에는 잡히겠죠? 과연 만보씨가 잡힐 수 있을런지. 자, 그렇다면 나나 열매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전 바꿨나요?
네. 이거 뭐 잡혔죠? 네, 뭐 잡혔습니다. 둘, 셋, 넷! 자, 볼이 한 개 남았고요. 그렇다면 황금 라즈 열매를 먹이고 기를, 온 기를 모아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let's 고니!
어.
나이스! 제발 잡히게 해주세요. 잠만보 제발 잡히게 해주세요. 실화냐 이거? 고니가 기술 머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 이거 스페셜 어택. 저번에 전용 실패했잖아요.
전용 써요.
쓸까 말까요?
과감하게 사용합시다. 전용.
저번에 뭐지? 기약구슬 떴잖아요.
그렇죠.
이번에 전자포, 전자포 떠야 돼.
이번에는 또 어떤 전자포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포 제발 떠라.
예!
전자포. 오케이, 성공!
전자포로 바꿨습니다.
성공!
고니가 오늘 잠만보 레이드 배틀 무려 성공했습니다. 고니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